배경음처럼 들리던 철로 소리가 멈춘 날, 한민주는 스스로를 꽤 준비된 사람이라 여겼다. 육십육 세, 삼십팔 년간 철도 기관사로 달리며 모은 퇴직금과 공제회 연금, 그리고 작은 적금까지 계산기를 두드려 보니 여생을 버텨낼 만한 숫자였다. 이제는 속도를 줄이고 천천히 살자. 그가 그린 노후의 첫 장면은 새벽 산책과 커피, 그리고 아내와의 조용한 대화였다. 하지만 현실은 의외의 방향으로 틀었다. 아내 최수진은 동네에서 소문난 브런치 카페 사장이었다. 육십삼 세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민준이 멈춘 자리에서 수진의 일상은 더 가속이 붙었다. 카페는 늘 손님으로 붐볐고 협업 제안과 팝업 요청이 줄줄이 이어졌다. 여보, 같이 점심이나 먹을까? 민준이 조심스럽게 물을 때마다 수진은 앞치마를 두르며 대답했다. 오늘은 납품이 급해서 미안해. 그렇게 수진은 뛰쳐나갔다. 빈집의 정적은 그가 상상했던 평온과는 다른 종류의 적막이었다. 시계 초침 소리가 유독 크게 들렸고 냉장고 웅웅거리는 소리마저 거슬렸다. 삼십팔 년 동안 정시에 맞춰 기차를 운행했던 그에게 정해진 스케줄이 없는 하루는 오히려 불안했다. 오후 이 시, 민주는 거실 소파에 앉아 티비를 켰다가 껐다를 반복했다. 뉴스는 작년과 같은 이야기의 반복이었고 예능은 젊은 연예인들의 시끌벅적한 웃음소리뿐이었다. 뭔가 해야 하는데. 그는 중얼거리며 베란다로 나갔다. 화분에 물을 주고 먼지를 닦고 빨래를 개켰다. 하지만 모든 일이 한 시간이면 끝났다. 나머지 시간은 그냥 흘러갔다. 저녁 구 시가 되어서야 수진이 돌아왔다. 지친 표정으로 신발을 벗으며 말했다. 오늘 매출이 괜찮았어. 신메뉴 반응도 좋고. 고생했어. 저녁은 먹었어? 카페에서 대충 먹었어. 당신은? 나도 대충. 그들의 대화는 항상 여기서 끝났다. 수진은 씻고 나서 침대에서 노트북을 켜고 장부를 정리했다. 민주는 옆에 누워 책을 읽는 척했지만 같은 페이지를 몇 번씩 넘기고 있었다. 이런 일상이 한 달째 계속됐다. 민주는 점점 작아지는 기분이었다.
퇴직 전에는 출근 시간에 맞춰 일어나고 운행 스케줄에 따라 움직이고 안전점검으로 하루를 마무리했다. 그 모든 것이 누군가에게 필요한 일이었다. 하지만 지금은 달랐다. 아무도 그를 기다리지 않았고 아무것도 그의 손길을 필요로 하지 않았다. 수진의 카페는 그가 없어도 잘 돌아갔고 집안일은 몇 시간이면 충분했다. 그가 삼십팔 년 동안 지켜온 정시와 안전이라는 가치는 이 조용한 집안에서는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처럼 느껴졌다. 갈등의 불씨는 돈이 아니라 시간의 가치였다. 민준에게 시간은 삼십팔 년 동안 축적해온 휴식이었고 수진에게 시간은 놓치면 손님이 떠나는 자산이었다. 나도 뭔가 도움이 되고 싶어. 민준은 집안일을 배우며 기여하려 했다. 세탁기 코스를 메모하고 그릇 정리 규칙을 도면처럼 그려 냉장고에 붙였다. 삼십팔 년간 기관차 점검을 해온 그의 꼼꼼함이 발휘되는 순간이었다. 하지만 카페 폐점 후 새벽까지 장부를 맞추는 수진의 눈에는 그의 체계적인 접근이 답답해 보였다. 여보, 그릇은 그 칸이 아니야. 접시랑 볼은 따로 놔야 해. 세탁할 때 색깔별로 분리부터 해야지. 이렇게 하면 옷이 상해. 수진의 지적은 친절했지만 민준에게는 자신의 방식이 전면 부정당하는 기분이었다. 기관사 시절에는 그의 세심함이 사고를 예방하는 미덕이었는데 집에서는 비효율의 상징이 되어버렸다. 말수는 점점 줄어들었다. 그 무렵 수진은 두 번째 점포 인수 제안을 받았다. 역세권의 작은 카페가 임대료를 못 버텨 내놓은 매물이었다. 위치도 좋고 기존 단골도 있어서 충분히 승산이 있어 보였다. 여보, 이 호점 얘기 좀 해볼까? 저녁 식탁에서 수진이 조심스럽게 꺼낸 화제였다. 보증금이 얼마나 들어? 삼천만 원 정도. 설비 교체하면 오천까지도 볼 수 있어. 민준은 계산기를 꺼냈다. 그들의 예금 잔고와 수진 카페의 월 매출을 대조해봤다.
우선 재무제표부터 보자. 현재 매출 대비 순이익이 얼마고 고정비는 어느 정도인지. 그런 것보다 현장감이 더 중요해. 나는 매일 손님들 보면서 느끼는 게 있다고. 수진의 목소리에 짜증이 묻어났다. 하지만 사업은 감정으로 하는 게 아니잖아. 숫자가 뒷받침되어야. 당신은 삼십팔 년 동안 정해진 노선만 달렸으니까 모르겠지만 장사는 타이밍이야. 지금 놓치면 다른 사람이 가져가. 그 말은 민준의 가슴에 박혔다. 정해진 노선만 달렸다는 표현이 그의 전 생애를 단순하게 축소시키는 것 같았다. 그래도 우리 공동 자산에서 대출 보증을 세워야 하는 건 맞지 않나? 맞아. 하지만 일 년만 버티면 본전은 뽑을 수 있어. 둘은 같은 테이블에 앉아 있었지만 완전히 다른 책을 읽고 있었다. 민준은 안정성과 계획을 중시했고 수진은 기회와 직감을 믿었다. 나는 좀 더 신중했으면 좋겠어. 신중한 게 좋지만 너무 신중하면 아무것도 못해. 그날 밤 두 사람은 각자 다른 생각으로 잠들었다. 민준은 삼십팔 년간 쌓아온 안전 운행의 원칙이, 수진은 삼 년간 키워온 카페의 성장 가능성이 옳다고 확신했다. 침실의 적막 속에서 두 사람 사이의 간격이 조금씩 벌어지고 있었다. 결정적 장면은 가족 모임도 공개적인 모욕도 아니었다. 어느 비오는 평일 오후 수진이 젖은 신발을 현관에서 털며 무심히 던진 말이었다. 요즘은 카페에서 경험 많은 바리스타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야. 민준은 거실에서 신문을 읽다가 고개를 들었다. 그렇게 구하기 어려워? 응. 손님들 취향도 까다로워지고 원두 종류도 다양해져서. 아, 그러고 보니 당신은 커피 배워볼 생각 없어? 수진의 제안은 표면상으로는 달콤했다. 함께 일할 수 있는 기회, 부부가 손발을 맞춰 사업을 키워나가는 모습. 하지만 민준이 느낀 건 파트너가 아니라 일손에 가까웠다. 바리스타라. 생각해봐. 어차피 집에서 할 일도 없잖아. 그리고 커피 배우면 취미로도 좋고. 그 순간 민준의 머릿속에 번개가 쳤다.
어차피 집에서 할 일도 없다는 말이 그의 존재 가치를 단번에 무너뜨린 것 같았다. 민준은 조심스럽게 자신의 계획을 꺼냈다. 사실은 나도 생각해 본 게 있어. 철도 박물관에서 전동차 해설 자원봉사를 해보려고. 수진의 손이 잠시 멈췄다. 자원봉사? 응. 내가 삼십팔 년 동안 쌓은 경험을 아이들한테 들려주는 거야. 기관차 구조나 운행 원리 같은 그런 건 돈이 안 되잖아. 수진이 한숨을 쉬며 말했다. 왜 하필 지금 그런 걸 해? 우리가 이 호점 준비하느라 바쁜 시기에. 그 말은 민준에게 수십만 킬로미터의 선로보다 길게 메아리쳤다. 그는 삼십팔 년 동안 안전과 시간을 지키는 사람이었는데 집에서는 수익과 속도를 못 맞추는 사람이 되어 있었다. 돈이 되고 안 되고가 문제가 아니야. 내가 할 수 있는 일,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싶은 거야. 의미? 당신 나이에 의미를 찾겠다고? 수진의 목소리가 날카로워졌다. 그럼 우리 가게에 보탬이 되는 게 의미 없다는 거야? 그런 뜻이 아니라. 그럼 뭔데? 나는 새벽부터 밤까지 뛰어다니는데 당신은 박물관에서 애들 상대로 옛날 이야기나 하겠다고? 민준은 더 이상 말할 수 없었다. 그의 삼십팔 년 경력이 옛날 이야기로 치부되는 순간이었다. 기관사로서의 전문성과 자부심이 한순간에 무가치해진 기분이었다. 그날 밤 민준은 오래 미뤄둔 작은 디지털 카메라를 꺼냈다. 십 년 전 퇴직 준비를 하면서 산 것인데 상자에 그대로 있었다. 카메라를 만지작거리며 그는 생각했다. 사진은 누구의 검수도 결재도 승인도 필요 없는 기록이다. 자신만의 속도로 자신만의 시선으로 세상을 담을 수 있는 일이다. 렌즈캡을 벗기고 전원을 켜자 작은 엘시디 화면에 거실이 떠올랐다. 뷰파인더 속 세상은 조용했고 그 조용함 속에서 민준은 오랫동안 잊고 있던 평온을 느꼈다. 적어도 여기서는 내가 속도를 정할 수 있겠구나. 그는 중얼거리며 카메라를 소중히 안았다. 삼십팔 년 동안 정해진 시간표에 따라 달려온 그에게 마침내 자신만의 시간이 필요한 순간이었다. 창밖으로 비가 내리고 있었다. 내일은 맑겠지만 그들 사이의 날씨는 여전히 흐릴 것 같았다.
둘은 결국 한 달간 별거를 합의했다. 격한 다툼 끝에 내린 결정이 아니라 서로 숨 쉴 공간이 필요하다는 조용한 인정이었다. 한 달만. 그 시간 동안 우리 각자 뭘 원하는지 생각해보자. 수진이 먼저 제안했다. 그녀는 이 호점 시범 운영에 몰두하고 싶었고 민준은 자신만의 속도를 찾고 싶었다. 민준은 역 근처 작은 원룸을 얻었다. 보증금 오백만 원, 월세 사십만 원. 삼십팔 년간 살던 집에서 나와 십오 평 남짓한 공간에 짐을 풀어놓으니 인생이 축소된 것 같기도 하고 단순해진 것 같기도 했다. 첫 주는 서툴렀다. 세제를 너무 많이 넣어서 세탁기에서 거품이 넘쳤고 잡곡밥 물 비율을 틀려서 밥이 딱딱해졌다. 삼십팔 년간 아내가 해주던 일들이 얼마나 섬세한 기술이었는지 뒤늦게 깨달았다. 하지만 실패는 금방 학습이 되었다. 민주는 매일 새벽 육 시에 일어나 작은 노트에 하루 일과를 적기 시작했다. 육백 기상, 육백삼십 하천 산책, 팔백 아침 준비, 구백 도서관. 아침에는 원룸 앞 작은 하천을 따라 산책하며 사진을 찍었다. 카메라 뷰파인더를 통해 보는 세상은 달랐다. 물 위에 떠있는 낙엽, 다리 난간에 앉은 비둘기, 출근길을 재촉하는 사람들의 뒷모습까지 모든 것이 새로운 풍경이었다. 낮에는 시립도서관에서 야간 사서 보조 공고를 발견하고 지원했다. 주 삼 일, 오후 육 시부터 십 시까지. 시급은 높지 않았지만 늦은 시간 책을 반납하러 오는 사람들의 수고하세요 한마디가 묵직하게 다가왔다. 아저씨, 혹시 기차 관련 책이 어느 쪽에 있나요? 어느 날 초등학생이 물었다. 기차책? 교통 분야 쪽에 있을 텐데. 혹시 뭘 알고 싶은데? 케이티엑스가 어떻게 그렇게 빨리 달리는지 궁금해요. 민준의 얼굴에 미소가 번졌다. 삼십팔 년간 쌓은 지식이 처음으로 누군가에게 환영받는 순간이었다. 그럼 아저씨가 직접 설명해 줄까? 아저씨가 기관사였거든. 아이의 눈이 반짝였다. 주 삼 회는 구청 도시농업 텃밭에 나갔다.
육십 대 이상 시민들을 위한 프로그램이었다. 상추 모종을 심고 물을 주고 잡초를 뽑으며 이웃들과 자연스럽게 대화를 나눴다. 민준 씨는 뭘 하셨어요? 기관사 했어요. 오, 멋있네요. 저는 평생 공장에서 일했는데 기차는 타기만 했지 운전은 못 해봤어요. 그들은 민준의 경력을 신기해했고 존경했다. 여기서만큼은 그의 과거가 옛날 이야기가 아니라 값진 경험담이었다. 카메라 뷰파인더 안에서 그는 오랫동안 잊고 있던 현장감을 다시 만났다. 선로 대신 물길을, 신호등 대신 해의 각도를 읽는 법을 배웠다. 셔터를 누르는 순간의 선택권은 오롯이 자신에게 있었다. 며칠 후 철도 박물관에서 주말 해설 자원봉사 합격 연락이 왔다. 한민준 씨, 삼십팔 년 경력의 기관사시라고 하셨죠? 정말 반갑습니다. 실무 경험이 있으신 분이 해설을 해주시면 아이들이 훨씬 더 흥미있어 할 거예요. 전화를 끊고 나서 민준은 원룸 작은 창가에 앉아 멀리 보이는 철로를 바라봤다. 오랜 시간 축적한 전문성이 돈과 별개로 존중받을 수 있다는 사실이 그의 등을 곧게 세웠다. 그날 밤 민준은 수진에게 짧은 문자를 보냈다. 박물관 자원봉사 합격했어. 이 호점은 어때? 한 시간 후 답장이 왔다. 축하해. 이 호점 손님 반응 좋아. 우리 각자 잘하고 있는 것 같아. 짧은 문자였지만 오랜만에 서로를 인정하는 메시지였다. 한 달 후 두 사람은 수진의 카페 이 층 작은 사무실에서 마주 앉았다. 테이블 위에는 커피 두 잔과 각자의 한 달 기록이 놓여 있었다. 수진의 이 호점은 초반 적자였지만 손님 재방문율이 높았다. 일 호점 단골들이 하나둘 찾아오기 시작했고 근처 직장인들도 점심시간 단골이 되어가고 있었다. 첫 달 매출이 목표의 팔십 퍼센트 정도야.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 수진이 노트북 화면을 보여주며 말했다. 민준의 통장은 여유롭지 않았지만 연금과 도서관 아르바이트로 균형을 맞추고 있었다. 원룸 월세와 생활비를 빼고 나면 큰 돈은 남지 않았지만 적어도 누구에게 손 벌리지 않을 만큼은 되었다. 나도 생활비는 감당할 수 있어. 박물관 해설도 정식으로 하게 됐고.
그래. 다행이네. 두 사람은 재무제표 대신 달력을 펼쳤다. 각자의 스케줄을 확인하면서 겹치는 시간과 따로 움직여야 하는 시간을 체크했다. 수요일 오후에 이 호점 납품 동선 점검하는데 같이 가줄래? 수진의 제안에 민준은 스케줄을 확인했다. 그 시간에는 박물관 해설이 있어. 토요일은 어때? 토요일에는 일 호점이 바빠서. 그럼 일요일 오전은? 일요일 오전에는 사진 동호회 모임이 있어. 예전 같으면 다툼이 됐을 대화가 그날은 자연스러운 협상이 되었다. 서로의 일정을 존중하면서도 만날 수 있는 시간을 찾아가는 과정이었다. 그럼 일요일 오후 삼 시는 어때? 좋아. 그때 만나자. 둘은 몇 가지를 합의했다. 재정은 분리하되 큰 지출이 있을 때는 상의하기로 했다. 주거는 당분간 각자 생활하되 일주일에 한 번은 만나기로 했다. 일정은 매주 공유해서 서로의 계획을 존중하기로 했다. 이혼하는 건 아니지? 민준이 조심스럽게 물었다. 아니야. 그냥 결혼의 형태를 바꿔보는 거야. 무조건 붙어 있어야만 부부인 건 아니잖아. 결혼을 끝내는 대신 결혼의 형태를 바꾸는 실험이었다. 민준은 사진 동호회 전시 준비를 시작했다. 한 달 동안 찍은 하천 풍경과 일상 사진들 중 이십 점을 선별했다. 속도라는 주제로 작품을 구성했다. 빠르게 지나가는 기차와 천천히 흐르는 물, 서두르는 사람들과 느긋한 비둘기들. 민준 씨 사진 정말 좋네요. 특히 이 기차 사진, 철도 전문가답게 각도가 남달라요. 동호회 회원들의 반응이 뜨거웠다. 수지는 이 호점의 느림바 테이블을 만들었다. 서서 마시는 일반 테이블과 달리 의자가 있는 작은 공간이었다. 천천히 커피를 즐기고 싶은 사람들을 위한 배려였다. 시간에 쫓기지 않고 커피를 마실 수 있어서 좋아요. 여기서 책 읽으면서 커피 마시니까 정말 편해요. 손님들의 반응도 좋았다. 어느 날 저녁 퇴근한 민준이 이 호점 느림바 테이블에 앉아 싱글 오리진 커피를 천천히 마셨다. 수지는 카운터에서 다음 날 준비를 하고 있었다.
예전 같으면 수진이 빨리 마시고 집에 가자고 재촉했을 텐데 이제는 그냥 각자의 시간을 보내고 있었다. 민준이 커피를 다 마시고 일어설 때 수진이 말했다. 오늘 사진 전시 준비는 어땠어? 생각보다 재밌어. 다음 주 전시회 때 시간 되면 와볼래? 응, 갈게. 컵에 남은 커피링처럼 둘 사이에는 아직 지워지지 않는 흔적이 있었다. 삼십팔 년의 결혼 생활이 하루아침에 사라질 리 없었다. 다만 이제는 그 흔적을 서로의 속도로 읽기로 했다. 민주는 천천히, 수진은 빠르게. 그 속도 차이를 문제로 보지 않고 각자의 특성으로 받아들이기로 했다. 문을 나서며 민주는 돌아봤다. 불빛이 환한 카페 안에서 수진이 내일을 준비하고 있었다. 그 모습이 예전처럼 답답하지 않았다. 오히려 자신의 일에 집중하는 모습이 아름다워 보였다.